딱 그냥 뭐.
똑같네.
하트.
아, 너 걸로 하면 뭔가 기스날 것 같은데?
좀 거칠은데 내 거는.
그니까 수세미 같아.
Kiss me darling, kiss me, kiss me darling.
야, 범규야 봐봐. 화면 봐봐. 지금 벗은 게 나 아니면은 쓴 게 나?
아, 오케이. 한번 확인해 줄게.
잠깐만, 야, 잠깐만, 잠깐만.
형 아니면 형 약간 오른쪽으로 나와봐요.
아니야, 잠깐, 아, 좀 빠져봐, 좀만 빠져봐.
이렇게
야, 이게 좋네.
지금.
야, 나 정확하게 생각하고 있었거든.
<laughs> 이거지.
아, 자, 자.
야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 쓴 게 나은 것 같은데?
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, 쓴 게 나.
지금 이게 딱 좋아 나는.
네.
그냥 나오고 싶으니까 이렇게 타임 맞춰서 반만 나오는 거 어때?
<laughs> 좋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이거 있을게.
좋아요.
아니 그 마스크 갖고 와서 여기도 써주고 이렇게도 써주고.
아, 좋다, 좋다.
아.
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가 귀국했습니다.
와우.
아무튼 저희가 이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한국 와서 먹고 싶었던 음식들을 저희가 시켰습니다.
맞아요.
사실 일부는 이미 와서 먹어버렸기 때문에.
예.
저 치즈스틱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저 먼저 먹을게요.
맛있게 드세요.
다 식었어.
좀 데워봐 너가.
입안에서 데울게요. 네.
뭐 무지개 뜨고 이러는 거 보고
오케이.
깜짝이야.
형 화내지 마.
야,
이게 아니
왜 이렇게
야, 이거 꺾이겠다 야.
이게 잘 안 돼갖고.
너 모자 있는 강아지 좀 귀엽다.
제가 귀여운 거 아닐까요?
아니 강아지만 보고 있었어.
아니, 진짜 웃긴 게 강아지만 보고 있었다고 해서 눈을 봤는데 눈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.
앞으로 너만 강아지.
<laughs>
오로지 강아지한테 집중돼 있어.
잘 먹겠습니다.
많이 먹어.
내가 먼저 먹고 있었는데 왜 나한테 많이 먹으라고 안 해줘요?
너 이미 많이 먹잖아.
치즈스틱 줘봐.
<laughs> 아니 너 내가 말 안 해도 많이 먹을 거잖아.
오케이.
넌 배불러도 많이 먹잖아.
오케이, 인정. 2kg가 빠져 있는 거예요.
아 진짜?
네, 가기 전보다.
형 먹을래?
그래서 thank you.
응, 콜라야.
콜라야?
아,
<laughs>
아, 이거
음료수 더 뭐야?
이거 사이다인가?
저것도 콜라 같은데?
사이다 아닐까?
이거 사이다다.
아 이게 사이다야? 이게.
오케이.
얘 콜라면 또 웃기겠다.
그러니까.
어때?
어때?
사이다야.
아,
<laughs>
아, 다행이네.
다행이네.
그 정도면 할 수 있지.
휴닝이랑 같이 한 판 하고 1대1도 했거든? 세 판 했는데 세 판 다 이겼어.
당연하죠. 그걸 뭐 자기 잘한 것처럼 말하고 있어.
그래.
지금 방향 조작키가 뭔지도 제대로 모르는 애 같다가.
그게 초보자 상대로 그렇게.
아 휴닝이도 어제 롤했어?
네.
네, 같이 해봤어요. 근데 두 판 다 1분
처음 한 건가?
거의 네, 많이 안 해가지고.
안에 끝났어, 게임이. 세 판 다.
그렇겠죠.
야, 좀 잘했다 칭찬을 해봐.
잘했다.
고마워.
와, 자기가 치즈스틱 2개 먹겠다고 하더니 진짜 2개 먹고 있네.
근데
<laughs>
내가 두 개 먹는다 했잖아.
야, 휴지야, 휴지 줘.
자기가 얼마나 잘하고 얼마나 오래 했고는 상관없어. 일단 자존심.
뭐 나쁘진 않은데
그거 뭐예요?
휴지라고 줬어.
그걸로 닦아요. 그걸로 닦아요.
이걸로 이렇게 닦으면 되는 거네.
형, 순대 감자.
야, 너가 제일 많이 해.
어?
양념 감자 먹자.
형 사람 안 가리고 쓰잖아.
뭐 어쩌라고?
어.
아니야, 근데 어쩌라고. 나 최범규 때문에 그래. 제가 맨날 나한테 해갖고 나도 옮은 거야.
어쩌라고.
바로 사용하고 싶.
봤죠 여러분? 야, 나 브이앱 하고 있는 거 깜빡했다. 잠깐. 시끄러워도 잠깐 볼륨 줄일래요?
와, 괜찮아.
흔들게요.
범죄가 없어.
한국은 왜 이렇게 습할까요?
가서 물어봐.
왜 습해요?
근데 물어봐요. 한국어.
너희는 왜 스파니 한국어 이러면서.
왜 이렇게 습할까 진짜로?
서면이 바다라서 그런 거 아니야?
이렇게 핸드폰을 쥐고 있어, 이렇게 핸드폰 하면은 핸드폰에 그 뭐라 해야지? 물기가 차요. 아 진짜로, 아 진짜로, 아 진심.
에이.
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? 아 진짜, 아 진심.
내가 샤워하고 나서 화장실에서 물 만지지 말라 그랬지.
내가
그냥
오버하지 마요.
이게 오버하는 게 아니야 진짜로. 이게 진짜로.
핸드폰은 그냥 적당히 하세요.
아니 그냥 이거 봐봐. 내가 길거리, 내가 휴닝카를 어제 돌아다녔잖아.
다한증 있나 보죠.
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, 들고 있다가 이렇게 딱 핸드폰을 보면은 화면에 이렇게 물자국이 남아있어.
네.
다한증 있나 보죠.
나 수족냉증이야.
어쩌라고.
미친놈.
아, 사람들도 다 에이 에이 안 그래 수빈아 에이
좀 습하긴 했어.
야 진짜야 진짜야.
에이.
아니,
그 정도는 아니다 야. 아유.
모아분들이 손이 건조하셔. 핸드크림 좀 바르세요 여러분.
에이 다 A가 지금 막 엄청 많이 올라와요.
에이 무슨.
저런.
오케이, 쏘리. 인정. 사과할게요 제가.
그래서 방송 거짓으로 하네. 할 거야?
뭐라고? 나 못 들었어.
방송 거짓으로 하네. 어떻게 할 거야?
방송 거짓으로 하냐고요?
어. 계속 MS 칠 거야?
해명해요.
아가씨, 아가씨.
나 지금 압박감이 너무 느껴져. 나 지금 해명 방송 이거 검은 천막 쳐놓고 이거 죄송합니다 이러고 썸네일로 이렇게 고개 이렇게 숙이고 지금 영상 올려야 할 것 같은 지금 압박감이 느껴져 막.
죄송합니다.
댓글에서 막 나락 나락 외치고 있어. 너무 무서워.
아, 한국 너튜브의 현실이지.
아, 사람들이 나락으로 도배하고 있어 갑자기. 근데 웃긴 게 꼭 그런 애들 있잖아요. 나락 도배 하는 데 사이에 극 하나 끼워넣는 애들.
맞아, 하나 있어.
지금 여기 그게 있어.
아 극락?
뭐야?
좋지네.
아 너무 웃겨.
여러분들 다 저희랑 똑같군요? 다들 유튜브 밈에
그럼 유튜브 보지.
웃겨. 아 이거는.
제가 그러니까 제 대각선 쪽에 범규였어요. 앞 대각선 쪽에. 근데 제가 딱 자다가 깼는데 앞에서 범규가 겨울왕국을 보고 있는 거예요.
그런데 나 그때부터 봤어. 그 안나랑 엘사가 안겨갖고 이제 아빠가 얘기해주고 있던 거.
아, 거의 초반인데?
그니까 난 그래서 그게 초반인지 중반인지 모르잖아. 그래서 보고 있길래 한번 봐볼까 이랬는데 엔딩까지 같이 봤어요.
<laughs> 소리 없이 다 봤어.
그래서 그때 사운드 없이 그냥 대각선에 그냥 보고 있길래 자다 깨갖고 겨울왕국 2 나도 구경이나 좀 해볼까 이러다가 재밌는 거야.
소리가 안 들리는데?
그렇죠. 아, 그럼 키고 보지 그랬어요.
아래 자막이 다 뜨잖아 그래도.
아, 딱 보니까 Into the Unknown 딱 부르고 있는 것 같았어.
아, 뭐 노래는 뭔지 모르겠는데 막 지들끼리 신나서 부르긴 하더라고. 근데 그냥 대각선으로 보고 있다가
재밌어?
네.
그냥 보다가 그냥 몰입하고 있는데 뭐 나중에 갑자기 뭐 엔딩 크레딧 뜨고 이래갖고
재밌었어?
아, 소리 없이 봤는데 재밌으면
괜찮네.
야, 이건 천재다.
말 다 한 거지.